Hello everyone. 자, 대명사 두 번째 대명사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저번에 우리 기본적인 그죠? 인칭 대명사의 격변화나 재귀 대명사나 아니면 지시 대명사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이제 대명사 종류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이 볼까요? 자, some과 any에 대해서 같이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some이라는 거, 그쵸? Some은 자, 몇몇의라는 의미예요. 그쵸? 이렇게 명사 앞에서 몇몇의라는 뜻을 가지고 주로 긍정문에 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some people like the singer, 그쵸? 그래서 그 몇몇 일부 사람들은 그 가수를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뭐, 뭐 아니면 질문할 때도 뭐 do you have some cookies? 이렇게 좀 물어보면은 좀 긍정의 의미로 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전제하고 이렇게 물어볼 때 보통 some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something 하면 이제 무엇인가가 되는 거고 someone 하면 누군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any를 볼까요, 이번엔? 자, any 같은 경우에는 주로 부정문과 의문문에서 많이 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문문에서 Are there any friends here? 야, 여기에 너 뭐 친구 혹시 있니? 이렇게, 그죠? 그래서 Oh no, there aren't any 라고 이렇게 부정문 같은데 not any 라고 할 때 우리가 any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anything 하면 무엇인가, 그죠? anyone 하면 누군가 라는 의미죠. 그죠? 그러니까 좀 보통 긍정적인, 그죠? 긍정문에서 혹은 약간 부정문에서 이렇게 많이 쓰인다라고 기억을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자, all, each, every, no, none 이라는 그죠? 여러분들 대명사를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비슷한 의미도 있고 이제 반대의 의미도 있고 이런데 자, all부터 같이 보면 많이 쓰여서 all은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일단 뜻은 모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all children need love and care. 그렇죠? all 다음에는 항상 복수의 형태가 온다. 이렇게, 그렇죠? 모든이니까. 자, 그럼 상반적으로 우리가 세 번째를 이걸 먼저 볼까요? every도 모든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전체를 좀 이렇게 지칭하는 표현이라면 얘도 같은 모든이지만 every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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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더 이렇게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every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별표 쳐놓을까요? 항상 단수 취급한다라는 것이 유의점입니다. 중요해요. 그래서 every student, 여기선 all children 했을 때의 복수 형태였죠. 여기서는 every student 단수의 형태입니다. 동사도 단수 동사 has를 쓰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각각 모든 학생은 has a locker. 그죠? 락커가 하나씩 있다. 이렇게. 그죠? 뉘앙스의 차이인 거죠. 뜻은 둘 다 모든이지만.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세 번째 요걸 같이 비교해서 보시고요. 자, 두 번째로 each를 보도록 합시다. 각각의 라고 하는 것으로 여기도 별표 칠게요. 얘도 항상 단수 취급한다라는 것을 유의해 주세요. 그렇죠? 이것도 각각 개인의 포커스를 두어서 each student gives a different answer. 그죠? 각각 학생은 다 각자 다른 대답을 한다. 그래서 각각 학생 each student 단수로 받고 있죠. 그렇죠? 동사 역시 삼인칭 단수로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별표 하나 더 칠까요? 자, 그런데 each of the students, each of the 복수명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들 어쨌든 하나의 집단을 주고 이 복수명사에서의 각각은 이렇게 말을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커스는 이 각각이 주어가 되는 거니까 동사도 역시 단수 동사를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문을 봅시다. 자, each of the students, 여기 많은 학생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학생들 각각이 이렇게 포커스를 두어서 each가 주어가 되는 거고 동사는 마찬가지로 단수 동사가 되는 거죠. Each of the students, okay, has a job to do. 그죠? 할 일이 있다. 각각 하나의 할 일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유의해서 알아두세요. 자, 이번엔 반대의 의미로 아무도라는 걸 보도록 합시다. 그쵸? So there's no food here. 자, 여기 밑줄 칠게요. no는 not any와 그죠? 같은, 같습니다. 그쵸? So there's no food here. 어, 여기 음식이 하나도 없어. 이거를 there's not and there, 혹은 there isn't any food here 이라고 써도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이렇게 같은 표현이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none은 말 그대로 아무도입니다. None of them likes the movie. 이렇게 해서 그들 중 아무도 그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그래서 모든이라는 그렇지만 복수 형태, 단수 형태의 두 가지 표현과 그다음에 each라고 하는 그죠? 각각의를 강조해서 하나하나 개개인을 강조해서 쓰는 each라는 표현과 그다음에 아무도라는 no 혹은 none이라는 표현 네 가지를 같이 봤습니다. 자, 다 중요한 표현이니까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두도록 합니다. 네, 머릿속에 요거를 캡처 했으면 우리는 이제 다음 장으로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빼먹었네. 네, 됐죠? 자, 그럼 다음 장으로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는 자, 요거까지 보고 우리 마무리를 할 건데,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both. 오케이. 자, 두 번째 다 같이 큰 소리로 neither. 오케이, neither, neither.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다 같이 큰 소리로 either. 오케이, 이렇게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자, both는 말 그대로 둘 다입니다. 옵션을 두 개를 주고 혹은 두 명을 주고 둘 다를 얘기를 하고 싶을 때 both니까 항상 당연히 복수 취급을 하겠죠. 둘 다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So both my parents like the song. 야, 우리 부모님 두 분 다, 그렇죠? 그 노래를 좋아한다 라고 할 때. 자, 이 번은 둘 다 뭐뭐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자, neither of them woke up yet. 그렇죠? 둘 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neither of them 이렇게.
둘 다 뭐뭐 아니다 라고 할 때 neither이고요. 자, either는 우리가 계속 두 개를 가지고 옵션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둘 중 하나일 때, 오케이? 그래서 혹은 우리가 either A or B 이렇게도 표현을 쓰는데, 자, 여기 예문을 볼까요? 자, let's see you on Saturday or Sunday 이렇게 옵션 두 개를 주고, 그죠? A or B. 우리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보자. 자, either day is okay. 그죠? With me. 야, 나한테는 둘 중 뭐 어느 날이든 괜찮아. A든 B든 이렇게 할 때 either 이라는 것을 씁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가 되었나요? 그러면 자, 마지막 또 책책버거 같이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옵션이 there are four options, okay? In here, every, no, both, none 이라는 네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자, 우리 옵션에 맞게 한번 넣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이 먼저 풀고 우리는 같이 맞추는 거죠. 자, 다 풀었으리라고 생각하고 잠시 멈춤하고 잠시 풀었, 풀었으리라고 생각하고 같이 맞춰보도록 합시다. 순서대로 갈까요? 일 번부터. 자, 첫 번째, 그들 중 아무도 고기를 먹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아무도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아무도 어떤 게 들어가야 될까요? 그죠? None of them. 그렇죠? 앞에 마지막에 배웠었던, 그렇죠? None of them. 그들 중 아무도라는 뜻으로 none이 오면 되겠습니다. 그들 중에서 none, 아무도, 오케이? 아무 사람도. Number two, 우리 둘 다 열네 살이다. 자, 옵션을 두 개를 주고, 그죠? 두 명을 주고, 자, 둘 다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둘 다일 때 쓰는 표현 both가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both of us, 우리 둘 다 are fourteen years old. 그죠? 열네 살이다. 되는 거죠. 자, number three. 자, 아이들 모두 젓가락 사용하는 법을 안다. 어, 아이들 모두 아까 all 나왔었지? all 쓸려, 어, 어, 이상하네? all이 없어? 어, 왜 보기 옵션에 all이 없지? 이상한데? 어, 그리고 왜 child야? children이 아니고 단수네? 동사도 심지어 단수 동사로 s가 붙었네? 그러면 모두라는 의미를 갖는데, 그죠? 이거를 각각 아이들의 포커스를 두어서 우리가 모두라는 의미의 단수 동사를 취급하는, 그죠? 어, 대명사가 어떤 게 있을까요? Every가 있겠죠. 그렇지. 그치. 그래서 every child 이렇게 every 다음엔 단수 이거를 취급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number four. 자, 책상 위에는 책이 하나도 없다. There are no books. 그쵸? 아무 책도 없다. 이렇게. 그죠? 혹은 there aren't any books on the desk. 이렇게 not any를 써도 됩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우리는 대명사에 대해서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잘 이해했으리라 믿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